네, 이번 시간에 공부할 건 새로운 용어들이 참 많은데요. 일단 직교라는 말과 수직 이등분선, 수선의 발 등 어려운 용어들을 구분하는 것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일단 생각열기 보면요. 축구 경기장에 대한 설명이에요. 축구 경기에서 골 라인으로부터 11m 떨어진 페널티 마크에 공을 놓고 직접 차는 것을 페널티킥이라고 한다. 여기에 골키퍼가 있고요. 여기에 골대예요. 그 앞에 여기 이 선으로부터 11m 떨어진 곳에 P라는 점이 있는데 이 P라는 점이 바로 페널티 마크가 있는 점이고요. 이 점에서 일단 뭐 골을 차겠죠. 근데 이제 그런 모양을 모눈종이 위에 모형화 시켜 놨다고 합니다. 네, 이제 1번 질문 한번 볼게요. 1번 질문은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점 P, 이 P를 지나면서 직선 L과 만나는 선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선분들이 이렇게 빨간 선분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 선분이 있고요. 이 위에 있는 C와 연결한 선분, 그 다음에 A가 연결한 선분, P와 H 연결 PH, PB, 선분 PB, 선분 PD 이렇게 있습니다. 이 선분 중 길이가 가장 짧은 선분은 어느 것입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어떤 게 가장 짧아 보이나요? 그렇죠. 요 선분이 가장 짧아 보이죠. 선분은 PH라고 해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 선분과 직선 L이 이루는 각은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이 각은 바로 몇 도냐면 바로 90도예요. 90도. 90도예요. 가장 짧은 길이는 바로 90도일 때 가장 짧아집니다. 그래서 요 내용과 관련해서 이제 용어 정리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직선이 있는데요. 직선, 이 직선과 이게 직선 두 직선과 이거의 직각, 교각이 AB와 CD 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이 교각이 4개예요. 근데 그 4개의 교각 중에 한 개의 각이 90도라고 한다면 막꼭지각도 90도일 것이고요. 그 옆에 있는 각도 90도, 90도이겠죠. 그죠? 이러할 때 두 직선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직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직교한다라는 뜻은 교차하는데 직각으로 교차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직교한다라고 하면 아, 이 교각이 모두 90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직선 AB와 직선 AB와 직선 CD가 직교한다라고 이렇게 쓰거든요. 그러면 직선 기호는 정확하게 됐고, 이게 직선 AB와 직선 CD가 직교한다는 것은 요 기호를 씁니다. 이거 어떤 직교, 직각이란 뜻으로 얘기하는 거고요. AB라는 직선과 CD라는 직선이 서로 이제 직각으로 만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디서 나온 거라고 보면 되냐면 여러분, 요렇게 요 상태에서 보면 그림에서 나왔다고 생각하면 돼. 각의 기호도 그림에서 나왔다 그랬죠, 선생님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요쪽 부분, 요 부분의 걸 갖고 와서 직교한다는 기호를 썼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다시 봐. 두 직선이 직교한다라는 뜻은 직선 AB와 직선 CD 교각이 몇 도라는 겁니까? 90도라는 거죠. 그 90도라는 건 다시 직각이라는 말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럼 또다시 다른 말로 한번 해봅시다. 직선 AB와 직선 CD는 서로 수직이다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직. 수직. 그죠? 그 다음에 한 직선은 다른 직선을 수선이다. 직선 AB는 CD의 수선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수선이란 말은 뭐냐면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이다 라는 뜻이에요. 수선. 됐습니까? 그럼 CD는 AB의 수선이다 라고 얘기해도 되죠. 그리고 2로 이렇게 말해준다는 거야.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다 라고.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다. 한 직선은 다른 직선의 수선이다. 그 다음에 두 직선은 서로 직교한다. 그 다음에 직선과 직선의 교각은 직각이다. 내지는 90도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란 말이에요. 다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인데 다른 언어로 표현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다 헷갈리고 다 비슷한 말 같고 그렇지만 용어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